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세상이 다 꿈속이라더니 맞는 것 같아. 자, 182수 우중등 거연정. 또 거연정 나오죠. 거연정. 지난번에도 거연정 안 갔나? 거연정 갔었죠. 갔는데 또 가. 이 거연정을 경허선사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죠. 거연정은 접근성이 좋아요. 그냥 이래저래 가다 보면 거연정이에요. 우연히 뜻밖의 이런 뜻이잖아. 거연이. 근데 이 거연정이 우리 남쪽에도 있어요. 함양에 가면은 있답니다. 뭐더라? 상림숲인가? 거기에 정자 이름이 거연정이래요. 나와 치면 빗속에 거연정에 올랐다 이런 얘기죠. 완보 거연 상소정이요. 경허선사가 왜 이렇게 이 정자를 많이 가면 혼자 돼서 그래. 그전에는 이렇게 가면서 그냥 유생인 척 하니까 힘들잖아. 혼자 떨렁떨렁 가니까 그냥 일찍 그냥 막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아주 자유로워졌어요, 영혼이. 완보 거연 상소정이요. 청량 천서 거운명이로구나. 전성입초 개성벽이니 영일연송 우적청이다. 동해 당년 수원도요. 증산일치 잔한성이로구나. 유인시와 다진경이니 뢰망 풍진 빈발성이로구나. 여기서도 와서 이제 혼자 계시면 거의 그 신세타령, 내가 늙었다, 풍진해 보였다 이런 개인적인 얘기를 많이 쓰고 계세요. 완보 거연 상소정. 완보, 느릿느릿 거는 거를 느릿느릿 완자래죠. 느릿느릿 걸어가지고 거연정에, 거연은 여기서 정자가 아니고 뜻밖의, 느릿느릿 아무 생각 없이 걸었는데 뜻밖의 올라보니까 작은 정자가 있더라. 그러니까 그 작은 정자 이름이 거연정이더라 이런 얘기야. 근데 사실은 거연이라는 말을 한 이유는 진짜 작정하고 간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줄줄이 올라가다 보니까 암자가 뜻밖의 나타났는데 그 이름이 바로 거연정이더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접근성이 매우 좋다. 청량천석 거혼명이요. 청량한, 아주 시원하고 서늘한 청량한 천석이, 샘천이죠. 샘물이, 돌샘물이죠. 돌샘물이 뭐하더라? 확 가게 한단 말이에요. 혼명. 혼명은 뭐죠? 혼 빠진 거 있잖아. 어두울명. 정신줄을 확 가게 한다 이 말이야. 정신이 확, 어? 어두운 것을 싹 걷어갔다 이런 말이야. 가게 했다 라고 하니까 이게 명자, 명부전 명자잖아요. 그러니까 혼이 싹 나가게 그냥 확 달아나게 해서 정신이 확 들게 만들더라. 정신이 확 들게 만든다는 얘기는 혼명이 가버렸다, 달아나 버렸다 이런 말이야. 멍청한 생각이 확 달아났어요. 어둡고 캄캄한 혼명은 어둡고 캄캄한 생각이 싹 달아났어요. 우리가 원래 그 산에 가서도 이렇게 그 샘물 하나 마시면 막 시원하잖아. 그냥 혼이 탁 깬다고 하잖아요.
거연정이 그런 곳이더라. 그런데 더구나 여기 와보니까 아무도 없어. 경허스님 좋겠어. 그리고 비 오는데 누가 암자와? 아니 그 정자에 와. 근데 경허스님가 꼭 비 오는 날을 택해서 또 많이 오셔요. 왜? 사람들 꼴 보기 싫으니까. 나랑 비슷해. 나도 사람들 꼴 보기 싫어. 나 비 오는 날 나가. 아무도 없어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나가는 걸 좋아해요. 전성입초 개성벽이요. 전성. 온 성에 풀이 막 다 돌아 있는데 뭐더라? 그냥 오는 성터에 막 풀에 덮여 있어. 그 성에 개성벽이더라 말이야. 닭소리, 닭 우는 소리만 푸르게 들리더라. 푸르게, 청량하게 들리더라. 그래, 이 성도 지금 어디예요? 내내 다 강계읍성이에요. 그러니까 강계읍성이 얼마나 큰 곳이었는지, 막 지금 뭐 거연정, 인풍루, 뭐 또 뭐였을까 지난번에 많은 정자와 그게 있죠. 누각이. 그래서 뭐를 풀에 덮인 옹성터에 닭울음소리 청량하고 영일연송 우적청이로구나. 영일은 뭐예요? 하루 종일 연달아 있는 소나무. 그러니까 소나무가 거기가 쭉쭉 쭉쭉 빵빵으로 계속 서 있었나 봐요. 그런데 우적은 뭐예요? 비가 그냥 쌓일 적자니까 물방울 적자죠. 비가 내리니까 그냥 그 송림이 푸르더라 이런 얘기죠. 내내 또 비슷한 정서를 경허선사가 얘기하는데, 경허선사는 비가 오는 걸 좋아해요. 비를 아주 좋아하죠. 그래서 비가 오니까 송림이 아주 푸르게 싱싱하게 살아났구나. 거기야 뭐 비 우중에 왔다고 하니까. 그래놓고 혼자 오셔가지고 당신 속든 얘기를 하시죠. 동해 당년 수원도요. 동해. 경허선사가 동해바다를 온 거는 언제죠? 그 월정사에서 헤어지고 동해바다를 쭉 올라가가지고 거기 갔죠. 당년 그때 말이야. 1904년 그때 동해바다를 누구인들 원해서 내가 거기를 밟았겠느냐. 밟을 도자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물론 경허선사가 그 안변 서광사에 개금불사 그 증명으로 해놨는데, 사실은 경허선사가 그거를 뭐 약속을 해놨다지만은 어길 수도 있죠. 안 갈 수도 있죠. 지금 작년 얘기를 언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런데 굳이 간 이유는 거기 삼수갑산으로 가려고 넘어가기가 좋아서 굳이 내가 이를 택했는데 누군들 내가 거기를 밟으려고 했겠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밟아서 갔더라. 갔는데 결국은 그리 못 올라가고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얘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누가 써놨다, 누가 이걸 봤다, 그럼 이걸 누가 이해해? 뭘 어떻게 이해해? 도대체 경허선사 선시에 이걸 써놨어. 당시에 누가 동해바다 밟기를 누가 원했냐? 이걸 쓰면 뭐라 그래?
해결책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저도 이런 시 이 부분을 놓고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 미치겠어. 오직하면 내가 부처님한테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부처님 제발 이거 좀 저 좀 어떻게 빙의 되게 해주세요. 이걸 누가 알아요? 이게 뭔 소리라고 동해바다는 누가 밟고 무시 어떻다는 거죠 이게? 이러니까 해결이 안 나면서 너무 찜찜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경허 박사를 하면서도 많이 좀 침울했어. 왜냐면 누가 이거 물으면 어떡하 대답하나? 그런 거 있잖아요. 고민. 너무 당당해지고 싶은데 그런 이제 자신감 이런 거하고. 그래서 이제 경허선사가 삼수갑산으로 간 이유도 내가 그냥 경허성호의 삼수갑산과 상체라고 밀어붙였는데 이 전봉준이 거기에 끼어 있다는 거를 꿈엔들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지금이야 뭐 이게 껌이죠. 뭐 내가 이게 보자마자 다 오히려 더 잡아내죠. 그래서 경허선사가 이렇게 여기 와가지고 또 하소연을 품어내고 있는 거야. 내가 뭐 언제 동해바다 밟기를 원했나? 이 소리죠. 그래놓고 뭐라 그래요? 중산일치 자난성이로구나. 이거 나오죠. 산중에서 한번 취하니까, 스스로 깨기가 무지하게 어렵구나. 이게 무슨 말이죠? 혼자 자작하는 거야. 이게 지금 술 한잔 놓고 하니까 누가 깨주는 사람도 없고 뭐 하는 사람도 없어서 내가 한번 산중에서 취하면 깨기가 상당히, 이게 혼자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산중에. 그죠? 그러면서도 또 스스로 위안을 가져. 이 경허선사의 특징은 뭐냐면 슬퍼했다 다시 일어나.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가면서 그 힘든 과정을 스스로가 잘 선서하면서 사신 것 같아요. 혼자 또 위로를 해요. 그렇게 해놓고는 뭐라 그래요? 유인시화 다진경이니, 유인 자신을 뭐라 그래요? 뜨내기지만, 내가 뜨내기인데 뭐가 있어요? 시화가 있더라. 내가 시화 이야기를 더럽게 잘해. 내가 시화를. 그것이 다 뭐더라? 진정한 경지더라. 경허사가 자기가 시 잘 쓴다는 걸 계속 말하고 있는 거죠. 내가 바로 비록 뜨내기지만 내가 시와 이야기가 아주 진지하다니까. 내가 그런 경지에 있어. 아까도 말했죠. 문수를 누가 쉽게 구할 수 있겠나? 응? 뭐처럼? 초계처럼 그렇게 구하지 못한다. 내가 말이지 지금 산중에서 스스로 취해서 깨지는 못하지만 이 내가 뜨내기지만 말이야. 내가 시와 이야기가 아주 진지하다니까. 라고 하는 거. 이 이야기는 뭔지 아세요? 이 이야기는 대화가 없지만 이 불교에 관한 많은 것들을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또 이 경허선사가 지금 자부심을 갖는 건 뭐냐면은 내가 유생들과 나중에 이봐 중원이 내가 말이지 거짓말이죠. 거기서 사진. 내가 중노릇 하기 싫어지면 유생들과 어울리라고 장자를 천독했다네. 그게 이제 이 이야기예요. 내가 그냥 시도 무궁무진하고 이야기도 내가 많은 그런 경지까지 내가 이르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별로 안 불어. 그래놓고 이제 마지막에 또 하소연. 뢰망 풍진 빈발성이로구다. 랑, 망, 풍진. 풍진은 세속세라죠. 그죠? 세속에서 풍진, 빈발성. 비는 뭐야? 이 구렛나루. 구렛나루와 모발이, 어? 성성적적. 이 성성이 뭐냐면은, 이 우리가 지금 뭐라 그러죠? 거기를 갖다가 이 하얗게 새는 거를 백발이 성성하다 그러잖아요. 이게 백발 성성이에요. 백발이 발자만 나왔죠? 발성성. 백발이 성성해진 것도 내가 잊어버렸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뢰자는 뭐냐면 의지하다 보니, 뭐에 의지하다 보니, 요 앞에 떠돌이지만 내가 시와 서에 아주 진지한 경지에 있음을 자부심을 갖고 거기에 의지하다 보니 뭐를 잊었어? 세월이 가서 백발이 성성한 것도 잊었더라. 그러니까 이 경허선사는 처음에 삼수갑산 갈 때는 엄청난 자신감이 있었었어요. 왜냐면 내가 유생들하고 붙어도 절대 안 져. 그래서 경허선사가 자기 자신의 이름이 뭐냐니까 박난주라고 했잖아요. 그게 박자는 그 어머니가 밀양박씨잖아. 그래서 밀양박씨를 했고, 난주는 난초난자, 물댈 주자는 전주 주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고향을 잊지 않으려고 전주 주자를 넣고 난초난자를 매난국죽 중에서 내가 유생들과 어울릴 수 있는, 나 말했잖아요. 시에서 난초도 좋고 뭐도 좋아? 연꽃도 좋고 난초도 좋고 국화도 좋지만 그 중에 제일은 봉선화. <laughs> 경허선사. 그래서 이 형사 그 얘기예요. 이 뢰자도 굉장히 중요한 말을, 내가 이 뜨내기지만 시와 이야기가 내가 진지한 진짜로 이 진정한 경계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거기에 의지하고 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뭐가 됐더라. 구렛나루는 허옇고 백발이 성성하더라. 근데 그것마저도 뭐 했더라? 잊어버리고 살았더라 이런 얘기요. 이 유생들하고 맨날 시하고 이야기만 했어? 어? 안 져? 안 밀려나. 그러다 보니까 이 백발이 성성해졌더라라는 이 뭐라 자화자찬이면서 좀 우픈 이야기죠. 슬픈 이야기를 이 시로 지금 그려내고 있어요. 자, 또 뭐더라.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